이것이 사위질빵의 꽃입니다. 산과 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사위질빵은 나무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여러 해살이 덩굴식물로 정확히 따져 구분하면 나무라고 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 줄기가 툭툭 잘 끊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사위질빵은 이렇게 꽃이 매우 아름다워 관상용으로 많이 심고 있습니다. 사위질빵의 생약명은 줄기 말린 것을 위령선이라고 부르며 뿌리는 백근초라 부릅니다. 사위질빵 덩굴줄기와 잎 전체에는 퀘르세틴과 스테롤, 유기산, 그리고 소량의 알카로이드가 들어있습니다. 한방에서 사위질빵 줄기에 주피를 벗긴 것을 여위라고 하여 한약재로 사용합니다. 주로 통증을 없애주고 부종, 설사병과 허리 아픈 곳에 처방하고 있습니다. 사위질빵은 걸음을 걷지 못하는 사람이 아침에 사위질빵을 달여 마시고 저녁에 걸어 다닐 수 있게 한다고 할 만큼 약효가 번개처럼 빨리 나타나는 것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사위질빵은 풍을 제거하고 12경락을 통하게 하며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만들 만큼 약효가 빠르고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사위질빵은 요통, 관절통, 견비통, 신경통, 안면신경마비, 중풍, 뇌졸중, 편두통, 근육마비, 관절염, 근육과 뼈의 통증, 무릎이 시큰거리고 시리며 아플 때, 허리 통증이 심할 때, 통풍과 손발이 마비되는 증상, 그리고 사지마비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장과 사지를 편하게 하며 뼈와 관절의 통증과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특효입니다. 사위질빵 추출물로 만성 류머티스성 관절염 환자 57명을 대상으로 임상실험한 결과 90%가 넘는 50여 명이 치료되는 놀라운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신경근염, 좌골신경통, 대퇴신경염 환자 55명을 대상으로 임상실험한 결과 70%가 넘는 41명이 치료되었으며 관절통은 95% 이상이 치료되는 놀라운 실험 결과가 나온 것이 바로 이 사위질빵입니다. 특히 무릎이 시큰거리면서 시리고 아플 때, 통풍과 손과 발이 마비되어 잘 움직이지 못할 때 이 사위질빵을 사용하면 좋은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사위질빵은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위질빵은 관절염을 비롯하여 위염, 장염, 간염, 신장염, 식도염 등 다양한 각종 염증성 질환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절염이나 뼈가 약한 사람들은 물론 각종 염증들로 인해서 걷기 힘들어하는 사람이 이 사위질빵을 달여서 차로 마시면 효과가 매우 좋은 약재가 됩니다. 사위질빵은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위질빵은 간 걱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달여서 차로 마시면 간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특히 사위질빵은 간경화, 간염, 간암 등과 같은 간이 안 좋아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이 사위질빵을 달여서 차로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간이 약한 사람이나 술을 자주 마시는 사람들이 이 사위질빵을 차로 복용하면 간 해독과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사위질빵은 맛은 맵고 약성은 따뜻하며 독성 성분인 아네모닌과 아네모놀이 들어있어 반드시 껍질을 제거하고 먹어야 합니다. 사위질빵은 온몸에 구석구석 퍼지는 약성이 강해 장기간 복용 시 기혈을 소모시키니 절대로 장기간 섭취는 금물입니다. 사위질빵 어린 순을 식용으로 먹을 경우 유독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삶아낸 후 찬물에 담가두었다가 나물로 먹어야 하고 되도록 조금씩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사위질빵은 9월에서 10월에 채취해 약재로 사용합니다. 사위질빵 뿌리는 독성이 매우 강한데 뿌리를 캐서 깨끗하게 씻은 다음 겉피를 완전히 제거한 후 보름 동안 햇볕에 바짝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사위질빵 말린 것 뿌리 1회에 2에서 4g을 물 500cc에 대추와 감초를 함께 넣고 달여 마시면 됩니다. 사위질빵 줄기도 겉피를 제거하고 햇볕에 말린 다음 약재로 사용해야 합니다. 사위질빵 말린 것 8에서 11g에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달여 아침 저녁 식후에 종이컵 3분의 2컵씩 마시면 병증 치료에 월등하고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사위질빵의 이 꽃은 꽃차로 마실 수 있으며 약효 또한 매우 좋으니 한번 채취해서 꽃차로 마시길 권해드립니다. 꽃차로 마실 때는 꽃을 따서 증기로 30초 정도 찐 다음 햇볕에 말려 사용하거나 또는 그늘에 말려서 차로 마시면 됩니다. 보통 꽃송이 5개에서 7개 정도를 끓는 물에 넣어 우려내어 마시면 됩니다. 사위질빵은 유독 성분이 들어있어 생으로 드시면 구토와 경련 등의 부작용이 발생하니 절대로 생으로 먹으면 안됩니다. 사위질빵은 독성이 강해 체질에 따라 위장의 염증과 위통, 복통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걷지 못하는 사람이 저녁에 걸어 다닐 정도로 약효가 번개처럼 빠른 사위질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